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적 회개하고서 샘에 씻어 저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비본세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한없이 도다. 솟듯 하는 비본세 한없이 도다. 날 정케 하신 비보니 그 사랑 한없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 앞에 믿음으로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모두가 다 죄 가운데 빠진 자들이었습니다. 큰 죄에 빠진 우리를 아버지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땅에 보내주시옵시고 하나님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아버지 하나님 믿고 의지하오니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피의 공로를 믿고 의지하여 나아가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죄에서 자유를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의 확실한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믿음의 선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세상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영원의 때를 준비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간절한 기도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의 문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전쟁의 종식의 문제, 또한 아버지 여러가지 많은 아버지 산불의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 중에 있는 많은 그들에게 하나님 위로와 긍휼과 사랑의 자비와의 손길이 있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와 같은 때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의 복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엎드리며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하는 자들이 많아지고 기도하는 자들이 많아질 때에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들에 행하시는 기적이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봅니다. 예. 마태복음의 11장 우리 28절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의 11장 우리 28절 함께 읽습니다. 28절, 29절, 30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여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평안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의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얼마나 고통 속에 살아갑니까? 시대적인 환난과 그리고 기근과 재난, 또 질병과 그리고 전쟁, 원치 않는 이런 일들이 우리 앞에 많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삶에 있어서 힘겹게 당하고 있는 많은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짐들을 주님 앞에 지고 나와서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만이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전절에 극히 제한적이며 선택적인 말씀이 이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는 예수님의 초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게 되어지면 세상 일에 시달려서 안식을 모르고 살아가는 피곤한 인생들, 무거운 짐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며 기쁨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본문은 이러한 자들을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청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거스틴은 그의 참회록 첫머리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쉴 때에 참 안식이 있고 참된 평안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서만 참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누리는 참된 기쁨과 평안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참 안식과 평강을 줄 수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도 주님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주는 평안보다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평안을 누릴 때에 참된 기쁨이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안식과 평안을 찾으려고 여행도 하고 쉼을 가져보려고 여러 가지의 많은 먹을거리를 찾아 헤매기도 하고 세상 것을 찾아 여러 가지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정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행도 다녀오고 난 다음에 더 피곤합니다. 등산도 다녀오고 나면 그때 순간은 좋았는데도 얼마나 피곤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먹을 것이 많아서 가서 먹고 난 다음에는 또 체지방이 불어나서 얼마나 피곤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평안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그랬습니다. 본문의 구절에서 자세히 살펴보면 수고하고는 자와 무거운 짐진 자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자가 구분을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있는 자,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자. 그런데 그들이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이 정신과 육체적인 것에 쉼을 얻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하실 일과 인간이 해야 할 일, 그리스도의 초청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과 인간 편에서 해야 할 두 가지에 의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인간적인 근본의 문제, 죄의 문제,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모든 짐과 고통을 직접 치료하고 어루만져 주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이 치료함 받게 되어지면, 영혼이 풍성하게 되어지면, 영혼이 회복되게 되어지면 육도 치료 그리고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쓴뿌리나 그리고 상처, 잠재의식 속에 있는 이 상처들을 제거하고 치료하는 것이 되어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영적인 치료를 먼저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참으로 은혜가 먼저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을 안겨다 주는데 우리는 이와 같이 먼저 은혜를 받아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해야 할 우리 모든 일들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미 죄와 그리고 사망으로 빠졌던 저희들을 정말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일들을 완성해 놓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야만 너와 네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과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축복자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영혼이 잘 되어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수 있다고 요한 3서 2절에서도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처럼 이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로들로 말미암아 믿고 따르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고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인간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불순종, 불신앙, 그리고 모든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인간이 끊임없이 악과 대항하여 싸우려고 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며 참된 안식과 평강이 찾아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데살로니가전서에서는 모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예. 악을 선으로 싸워 이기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울사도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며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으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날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찾아오는 이 미혹되어진 악과 그리고 불의, 불법 그리고 불순종, 광명한 천사같이 우리들을 속이는 가운데 있어서 우리들을 하여금 세상 세속에 무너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믿는 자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은 구체적인 것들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자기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확신이 있어야만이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도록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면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다리를 놓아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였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세상에 속하여 있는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지고 세상에서 참된 안식을 찾아보려고 평안을 찾아보려고 애쓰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는 어떻게 영원한 참된 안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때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유쾌한 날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진다고 사도행전 2장 37절에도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오직 그것은 기도만이, 말씀과 기도하여만이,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게 하시고 말씀이 위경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말씀이 우리를 정말로 영혼을 치료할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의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갈등과 그리고 죄의 유혹 그리고 나쁜 옛 습관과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가운데 있기에 우리는 옛사람을, 옛 습관을 다 벗어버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나눔 우리 외화를 드리겠습니다. 인도의 한 힌두교의 성자가 있었는데 힌두교 축제를 지내기 위해 시장에서 물건을 많이 샀다고 합니다. 그 포장지에 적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나오라고 하는 적힌 이 성경 구절을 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종교의 멍에를 지고 살던 그는 마음에 감동을 얻어서 그 포장지를 들고 다니다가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를 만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참된 안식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신앙과 믿음, 정말로 잘못되어진 것을 멍에로 삼고 있었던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개종을 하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심한 스트레스와 피곤에 쌓여서 생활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예배의 기쁨도 잃어버리고 기도하는 기쁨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기만 하면 피곤해서 넘어지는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 앞에 조용히 자신을 내려놓고 더 깊은 기도로 더 깊은 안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을 간절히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도 주님을 참으로 가까이하며 사랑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세상을 쫓아 세상 것으로 묶여있고 그리고 삶에 매여 있고 그리고 바쁘고 분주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참된 평안 안식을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자, 예수님의 초청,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초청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부르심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고 축복이 있고 그리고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참으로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하나님 참으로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그리고 죄악에 빠져서 날마다 더럽혀지는 우리의 마음과 심령들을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해주시기 위하여 이 시간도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흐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심령 속으로 초청하는 가운데 있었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질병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육체의 질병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혼의 질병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고침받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참된 평안과 안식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돈을 사랑하고 일만하게 뿌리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세상 것을 의지하다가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고통 중에 있는 자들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심 속에 있는 줄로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초청을 아버지 하나님 따르게 하시고 저들이 그 부르심에 순종하게 하시고 그 부르심 안에서 하나님 참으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아버지 세계의 전쟁 속에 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 코로나19의 모든 질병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속히 이 재앙들이 참으로 끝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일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의 부르짖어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의 믿음과 신앙이 영성이 회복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제단에 속해 있는 성도들 가정의 직장 일터의 생활 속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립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늘 저들의 마음과 심령 속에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의 피를 의지하며 나아가는 곳들마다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고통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